그 때로 한 사람의 일생을 그 딱 한마디로 그 요약할 때가 있습니다. 그 예를 들면은 이순신 장군, 그러면 그 거북선, 딱 이 한마디로 그분의 일생이 다 정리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세종대왕, 그러면 훈민정음 반포, 딱 이 한마디로 세종대왕이 어떤 왕이었는지 그 일생을 이렇게 그 함축적으로 요약하는 결과가 나옵니다. 이순신 장군이 뭐 평생 거북선 만드는 것밖에 한 게 아니고, 또 세종대왕이 한글 만드는 거 말고는 한 게 없는 왕이 아니지만, 그러나 딱 그 한마디로서 그분이 어떤 장군이었고 그분이 어떤 왕이었는지를 정리할 수 있다는 이런 말씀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저는 여러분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고 싶은데요. 만약에 누가 여러분의 삶을 딱 이런 식으로 그 몇 문장으로 그 요약해서 설명을 한다면 여러분은 지난 여러분의 삶이 어떻게 요약되기를 원하십니까? 또 언젠가 우리의 삶이 마감되는 날 우리를 가장 가까이서 지켜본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 주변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을, 아, 이분은 이런 이런 인생을 사신 분이다, 그렇게 딱 그 한 줄로 설명을 하기를 원한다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이 어떻게 요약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아들이, 우리 아버지는 평생을 돈, 돈, 그렇게 돈만 쫓다가 인생을 다 허비하신 분이다. 설마 이렇게 요약되기를 원하는 분은 아무도 계시지 않을 거 아닙니까? 제가 오늘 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냐 하면은 바로 오늘 본문에서 그 요셉의 삶을 이렇게 딱 한 줄로 요약해 놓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스데반 집사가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쭉 이제 열거하고 있는데, 이 요셉에 이르러 가지고 요셉을 이 딱 한 줄로 요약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본문 사도행전 칠 장 구 절입니다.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이게 요셉을 딱 한마디로 요약해 놓은 표현인데요. 이게 너무 저에게 그 와닿아 가지고요. 이걸 내가 몇 주 동안 이 부분을 묵상을 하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요셉을 요약해 놓은 걸 가만히 분석해 보니까 요셉의 일생이 딱 두 구도로 그렇게 나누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 구도는 뭡니까? 인간적인 측면에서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이런 측면이 하나 나오고, 그런가 하면은 그 다음에 또 하나로 구분되는 게 뭐냐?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그래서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인간의 방해와 하나님의 함께 하심, 이렇게 제가 이제 설교 제목을 정해봤는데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 부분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요셉의 일생을 정리해 놓은 앞부분을 보자면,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여기에 해당되는 이 인간의 방해, 이걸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스데반의 분석 그대로예요. 요셉의 삶에는 참 주변에 그 도움이 안 되는 그 못된 인간들이 참 많았습니다. 우선 그의 아버지 야곱, 야곱은 대놓고 요셉 인생을 방해한 사람이 아니고요, 그 잘못된 사랑으로 다가갔기 때문에 아들에게 결국은 누가 된 케이스입니다. 자, 창세기 삼십칠 장 삼 절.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으로 그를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더니, 여기 나오는 채색 옷을 화려한 옷, 이렇게 번역한 성경도 제가 봤는데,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채색 옷이라는 거는 그 아들 요셉을 향한 아버지의 편애를 그렇게 그 묘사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굉장히 좋아 보이지만 결국은 이 아버지의 편애가 그 요셉 형제 관계를 다 망쳐놓았고, 이게 결국은 요셉으로 하여금 애굽에 팔려가게 만드는 한 원인이 됐다는 건 다 아시는 거 아닙니까? 사 절을 보니까 새 번역으로요. 형들은 아버지가 그를 자기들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보고서 요셉을 미워하며 그에게 말 한마디도 다정하게 하는 법이 없었다. 참 이게 우리 부모들의 딜레마예요. 우리는 우리 아들을 너무 사랑해서, 우리 딸을 너무 사랑해서 잘 되라고 해준 그게 결과적으로 그 아이들을 망치게 만드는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우리가 아이들을 사랑하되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사랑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길러야 되는 게 그 자녀 교육 아닙니까? 그 결과적으로 너무너무 요셉을 그 아버지가 사랑했지만 그게 요셉 인생을 망가뜨리는 그런 독이 됐다는 거. 또 그런가 하면은 요셉의 인생의 결정적인 방해꾼 역할을 했던 게 그 배다른 형제들 아닙니까? 동생이 아버지 사랑을 받는다는 그 이유 때문에 질투의 화신이 돼가지고 세상에 동생을 죽이려고 그냥 그러지를 않나, 애굽의 인신매매로 이 팔아버리지를 않나. 여러분, 이 죄성을 가진 우리가요, 늘 두려워하고 또 두려워해야 되는 게 이 질투라는 감정이 자리 잡지 못하도록. 그 저는 우리 교회 젊은 부교역자들을 제가 질투하게 될까봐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제가 우리 교회 젊은 교역자가 저보다 설교를 잘하고 저보다 성격이 더 좋고 저보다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는다 할 때 거기에 얘가 막 그냥 질투로 말미암아 그 사람은 설교도 잘 안 세우고 저기 뭐 한직에 가서 갖다 놓고 이렇게 한다면은요, 그건 비참한 거 아닙니까? 제가 그런 비열한 인간이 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이유가 뭘까요? 저도 저를 믿을 수 없기 때문이에요. 이 요셉의 형제들은 크만 그 질투의 화신이 돼가지고 동생을 해서는 안 되는 그런 못된 짓을 저질러 방해꾼 역할을 해버렸고, 그런가 하면은 또 그 애굽에서 그렇게 어린애가 좀 살아보겠다고 애쓰는데 그 또 이상한 여자 그 보디발의 아내, 이 정말 이 여자의 그 주체가 아닙니까? 그 어린애가 그 또 성경에 보니까 외모가 좀 반듯하고 얼굴이 좀 잘생겼다 그러는데 그, 그 아이고, 이 참 나이 들어서 그 주체가 아닙니까? 그 뭐 그 어린애한테 그렇게 맨날 그 허벅지 들어 올리고 그러면 되겠습니까? 이 어린애를 갖다가 성적으로 그렇게 유혹을 하는데 그 장한 요셉이 유혹을 이겨내니까 세상에 이게 성폭행 미수범이라는 누명을 씌워가지고 그 순결한 애를 갖다가 감옥에 쳐넣어버린 게 바로 그 보디발의 아내라는 그 여자 아닙니까? 세상에 이 요셉이 인복이 없어도 어떻게 또 이런 이런 주인 여자를 또 만나게 됐습니까? 노예로 팔려가도 그냥 후덕한 그런 좋은 주인 아줌마가 많을 텐데. 그런가 하면은 감옥에서 만났던 그 술 맡은 관원을 포함해가지고 하여튼 막 요셉의 일생은요, 사람 잘못 만나가지고 겪는 고생이 뭐 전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데반이 이 모든 것들을 함축적으로 요약해서 오늘 본문 구 절에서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이게 요셉의 인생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근데 요셉이 귀한 게 그렇게 하고 요약이 끝나는 게 아니고 그때 한마디가 더 붙는 거 아닙니까? 구절을 다시 한번 보세요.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이 꼬리표처럼 붙는 이게 요셉 인생을 대반전으로 이끄는 능력 있는 도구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참 그 의미가 있는 게, 그 스데반이 요셉의 인생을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셔로 이렇게 요약하는 건 참 이게 적실하다고 보는 게요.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또 성경 퀴즈 대회 같은 거 할 때 꿈의 사람은 그러면 요셉, 그래야 답인데요. 사실은 그거 정답 아닙니다. 어떻게 요셉이 꿈꾸는 사람이 요셉의 특징이 될 수 있습니까? 성경에 그런 언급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경이 요셉이 어떤 사람인가를 계속 반복해서 그 특징 짓는 구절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바로 그 다음 삼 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이십일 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이십삼 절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지금 계속 요셉의 인생을 성경이 반복해서 특징 짓는 건 꿈꾸는 소년이 아니에요. 그 황당무계한 요셉의 꿈이 가능했던 거는 바로 이 특징, 여호와가 함께한 인생, 여호와가 함께 하심, 여호와가 함께 하심. 스데반이 구 절에서 이걸 강조하는 겁니다. 바로 이 구 절에서 여호와의 함께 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십 절에 이 고백, 이, 이, 이 기록이 가능한 거 아닙니까? 오늘 본문 십 절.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심에 바로가 그를 애굽과 자기 온 집의 통치자로 세웠느니라. 막 평생에 그냥 인복 터져가지고 막 감옥에도 안 가고 안 팔려가고 비단 옷 입고 막 죽을 때까지 그렇게 잘 살다가 부모 유산 받아가지고 누리는 게 복이 아니고요. 비록 참 인복은 없어가지고 이런저런 고생은 하지만 그 모든 환난 환난 고비 고비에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그걸 대반전으로 이루시는 그 인생이 복된 인생이라는 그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런 요셉의 삶을 쭉 점검하면서 그 감격이 되는 게 뭐냐, 그 요셉의 삶의 특징이 여호와가 함께 하시는 특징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을 보십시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근데 감격이 뭔지 아세요? 아, 이게 요셉의 특징만 아니네? 저도 여러분도 이미 그 복을 누리는 거예요. 어떤 상황이든 어떤 실패의 자리든 어떤 모함당해서 눈물 나는 자리든 그 현장 현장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임마누엘로 십자가에 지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 우리 내면에서 우리와 함께하는 인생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게 요셉과 우리의 공통점이에요. 그러면 요셉과 우리의 차이점은 뭐예요? 영적으로 민감했던 요셉은 그 사실을 늘 인식하고 그래서 그는 실망하는 자리에 빠지지 않았고, 우리는 우둔해가지고 그걸 잘 인식을 못하는 거예요. 그걸 잘 인식을 못하는 거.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좀 묵상하면서 우리도 요셉과 같은 그런 복된 인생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한 두 가지를 제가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여러분, 우리도 사도행전 칠 장 구 절과 같은 요셉이 누렸던 복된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 그 두 가지를 해야 되는데, 첫째가 뭐냐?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인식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어려운 삶의 과정에서도 요셉이 끝까지 절망하지 않고 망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그래서 나중에 그가 입지전적인 인물이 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그는 삶 속에 실제로 인식하고 살았던 거 아닙니까? 나중에 총리 대신 자리에 오르고 그 벌벌 복수당할까 봐 떨고 있는 자기 배다른 형들에게 던지는 요셉의 한마디가 그걸 설명하는 거예요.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그 다음 보세요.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고비고비마다 요셉이 이 은혜를 누리고 있었고 그걸 은혜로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저나 여러분도 이 요셉처럼 이런 참 아름다운 고백을 할 수 있는 인생이 되기를 원하신다면 우리도 삶 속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자꾸 인식해야 돼요. 그리고 그분이 내 안에서 일하시는 걸 방해하시면 안 됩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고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요셉이 이런 아름다운 고백을 할 수 있기까지 그 절망적인 순간순간마다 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얼마나 인식하고 살았으면 이런 멋진 말이 나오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도 요셉처럼 이런 아름다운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면 우리의 아픈 삶의 현실에 자꾸 하나님을 개입시키는 훈련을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다니엘을 한번 보세요. 다니엘서 육 장에 보면은요, 정적들이 다니엘을 잡으려고요, 이제 뭐 올무에 갇힌 상황이에요. 다니엘이 여호와 하나님을 경배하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적들이 만든 특례법이 뭐냐? 왕 외에 다른 신이나 사람에게 기도하는 자는 사자굴에 던지자는 법령이 만들어진 거예요. 꼼짝 못하는 상황이에요. 그 상황에서 다니엘을 한번 보세요. 유명한 말씀, 다니엘 육 장 십 절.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했더라. 제가 예전부터 이 구절은 잘 알고 또 좋아하는 구절인데 이번에 새롭게 묵상하면서 세상 깨달은 게 하나 있습니다. 대부분의 믿음 있는 사람도 이 예전에 하던 대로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일은 다 해요. 차이가 뭐냐? 우리 다 창문 닫고 해요. 들킬까 봐. 근데 지금 다니엘은 적들 보라고 창문을 젖히고 지금 위기를 자초하는 거 아닙니까? 창문을 젖히고 기도하는데요. 이번에 제가 이 구절을 묵상하다가 새롭게 깨달은 게 뭐냐 하면은, 지금 다니엘이 적들 보라고 창문을 젖히고 하는 이 기도 행위는요, 지금 그 정적들과 자기를 죽이려는 정적들과 자기 사이에 하나님을 개입시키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이 하나님을 개입시키는 훈련입니다.
골리앗을 무찔렀던 다윗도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그 골리앗 무찌르겠다 그러니까 막 온 동네 사람들이 다 말리는데 그거 무릅쓰고 이제 골리앗 앞에 나가서 이제 도전장을 던지는데, 우리 잘 아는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하나님의 이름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알고 봤더니 우리 익히 아는 이 말씀도요, 지금 다윗이 골리앗과 자기 사이에 하나님을 개입시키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을. 물맷돌 들고 자기가 그 양 지킬 때 그 익숙하게 사용하던 물맷돌을 휘젓는 것까지는 다윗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러나 이 어설픈 도구를 가지고 그 어마어마한 골리앗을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은 하나님의 영역이거든요. 그래서 골리앗과 자기 사이에 자기 재능을 의지하고 자기 경험을 개입시키는 게 아니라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이름을 개입시키는 거거든요. 하기야 뭐 골리앗이 막 대가리가 워낙 크니까 그 맞추기 좀 쉬웠던 거 사실이에요. 아무데나 던져도 뭐 맞을 것 같긴 해요. 여러분, 그런 위기를 만날 때, 그런 도전 앞에 우리는 습관적으로 내 경험을 떠올리고 그래서 낙심하고 좌절하고 싸워보지도 않고 졌다 항복하고, 오늘 이 부끄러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라면 우리가 다니엘에게, 우리가 요셉에게, 우리가 다윗에게 배워야 되는 게 뭐라 그랬습니까? 삶 속에서 하나님을 개입시키는 훈련을 해요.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믿음 좋으면 뭐합니까? 믿음 좋으면. 그 맨날 그 눈 뜨자마자 큐티 하면은 무슨 소용입니까? 결정적으로 인생의 골리앗을 만날 때, 결정적으로 정적들이 나 죽이려고 달려들 때 그 믿음이 하나도 작동이 안 되는데, 아, 그 비싼 자동차를 구입해가지고 막 시동 걸고, 하, 이 비싼 차는 역시 시동 엔진 소리가 달라. 그렇게 하고 기아를 중립에 넣어놓고 있으면 무슨 소용이 있냐고요. 그 날카로운 엔진 소리를 울리는 그 비싼 자동차가 지금 시동이 걸렸으면 기아를 일단에 넣어야지 바퀴가 나가는 거 아닙니까? 우리 신앙생활이라는 게 기아 중립에 놓고 시동 걸고, 이 신앙이 여러분 이게 뭐 그 자동차 엔진 소리 듣는 정도밖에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 솔직히 말해서. 그 맨날 이, 이 송림고등학교 강당에서는 막 믿음이 막 너무너무 충만한데 막 본당에 들어오려면은 뭐 한 사십 분째는 와야 되는데 사십 분을 여러분이 기다리면서 이 막 믿음이 지금 오늘 막 충만히 작동하신 거 아니냐고요. 체육관 빼고.
뭐 이렇게 믿음이 충만하면 무슨 소용이에요. 엔진까지는 걸었는데 내일부터 삶 속에서 이 기아를 일 단에 넣어야 이 믿음이 삶 속에서 작동을 하게 되는데, 그 기아를 중립에 넣고 맨날 찬양 소리가 엔진 소리랑 좀 비슷하네요. 아, 좋아 그러면서 가사가 주옥 같다고 또 틈만 나면 또 그 설교 다시 또, 또 듣고 하면서 와, 목소리가 쉬었군 이러면서 그 자꾸 그 설교만 듣고 있으면 소용이 없어. 오늘 여러분이 은혜 받고 믿음이 작동이 되고 복음의 시동이 걸렸으면 하나님 앞에 이제 이걸 기아 일 단에 넣고 이 무섭게 능력 있게 돌아가는 이 시동, 그 엔진에 내 삶의 바퀴가 아버지 연결이 되어서 이것이 내 삶에서 굴러가는 능력이 되기를 원합니다. 요셉이 보여준 게 바로 그 모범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요셉에게 그 별명을 하나 붙이라 그런다면요, 저는 요셉이 내비게이션 인생 같은 내비게이션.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인식하고 하나님을 자기 삶 속에 개입시키는 인생은 내비게이션 인생이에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저는 내비게이션 그 자동차 운전할 때마다 종종 내가 그 아줌마한테 은혜를 받아요. 근데 누군지 꼭 한번 만나보고 싶은데 이 사람은 목소리만 보여주기 때문에 얼굴을 못 보는데요. 아, 내가 어떤 데 감동을 받느냐. 이제 이 컴퓨터가 생각할 때는 여기서 지금 주인이 목적지로 한 데까지는 좌회전을 해야 되는데 이 바보 같은 주인이 우회전을 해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갑자기 그 아줌마가 막 뭐 궁시렁 운전 어떻게 이따위로 하냐 그러고, 뭐 당신 같은 사람 내가 내 안내하는 내가 그냥 한심하다 그러고 막 그냥 궁시렁 그런 게 아니고요. 그 내비게이션 아줌마는 딱 좌회전 해야 되는데 주인이 우회전하면 과거 다 잊어버리고 우회전한 잘못된 그 길에서 가장 빠른 길, 가장 최선을 다하는 그 길을 가르쳐 주는 거 아닙니까? 이게 그 내비게이션 아줌마하고 옆에 타고 있는 자기 마누라하고 결정적으로 다른 거 아닙니까? 옆에 타고 계시는 사랑하는 아내 여러분, 지나간 과거를 가지고 계속 막 그러면 그 운전 위험합니다. 그거. 요셉을 보세요. 형제들이 다 덕스럽고 인자한 그런 형제들을 만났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만, 그 눈 떠보니까 뭐 집안 구조 복잡한데 형들은 그렇게 질투에 화시는 걸 어떡합니까? 어, 그리고 그것들이 그냥 애굽에 팔아버렸어요. 어느 날 눈 떠보니까 지금 애굽의 종살이로 와 있는데 어떡하겠냐고요. 요셉을 보면서 내가 감동을 받는 게요, 그렇게 저질러버린 그 현실 앞에 과거를 놓고 내가 이것들을 죽여버리겠다, 복수하겠다, 내가 탈출하겠다, 그런 게 하나도 없고, 이미 그렇게 어긋나버린 그 인생 애굽의 종살이로 사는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그 주인의 신임을 받게 된 거 아닙니까? 맨날 그 막 그냥 우울증 오고 복수해야 되겠다 그러고 막 죽여버리겠다 그러고 막 얼굴 험상궂으면요 벌써 쫓겨났을 거예요.
기왕에 그 이상한 그 여자가 자기 주인인데 그 어떡하겠습니까? 뭐 맨날 그 눈 마주치면 막 윙크하고 막 이러면서 막 징그럽게 다가오는데 어떡하겠습니까? 그래가지고 그 여자가 그냥 그 성폭행 미수범으로 누명을 씌워가지고 감옥에 쳐넣어가지고 요셉이 어느 날 눈 떠보니까 감옥인데 뭐 어떡하겠냐고요. 그거 어떡하겠습니까? 요셉에게 배워야 되는 게 뭐예요? 이런 지나간 흘려버린 되돌릴 수 없는 거기에 인생을 허비, 허비하지 않고 그 감옥에서 그럼 어떻게 최선을 자기가 살아야 되는가, 하나님 함께 하심을 그가 누리니까 결과적으로 거기에서 정부 고위 관리를 만나는 복이 감옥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 감옥이 모든 사람이 저주라고 생각하는 그 사건이 요셉을 총리 대신이 되는 발판을 만들어준 게 감옥 아닙니까? 오늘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거든요. 예수 믿는다면 교회 안에서만이 아니라 엿새 동안의 내 삶, 직장, 가정, 대인관계, 자녀, 남편, 어떤 사건, 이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걸 믿는다면 우리도 요셉처럼 내비게이션 인생이 되시기 바랍니다. 돌이킬 수 없는 과거는 다 지워버리고, 그거 바울이 얼마나 강조하는 말씀입니까? 지나간 건 지나간 것이고 나는 이제 이 자리에서, 이 잘못 어긋난 이 자리에서 어떻게 이거를 내가 아름답게 변화시킬 것인가.